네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 해볼 것은 네, 오늘 실험 영상입니다. 네, 일단 오늘은 네, 일단 잠깐만요. 예, 실험 준비가 있어야 되니까 툭툭툭툭. 자, 이렇게 해서 자, 다들 잘 아시는 이 눈사람 있죠? 자, 이 눈사람이 네, 여기 호락, 호박, 어, 아니, 호락, 어, 호박을 쓰고 있잖아요. 네, 이 호박. 네, 이 호박을 쓰고 있는데, 네, 이 호박을 벗으면, 네, 어떻게, 네, 어떤 모습인지, 어, 왜 이렇게 가까이 와? 네, 어떤 모습인지, 네, 상상해 보셨나요? 네, 오늘, 네, 이 호박을 벗은, 네, 눈사람의, 네, 진짜 모습을, 네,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 네, 그럼 지금 바로, 네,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제일 첫 번째 눈사람은, 네, 이렇게 모자를 쓰, 아니, 네, 호박을 쓰고 있는 눈사람, 네, 저렇게 생겼고, 음, 자, 여기다가 이거 준비를 안 해놔서. 자, 이 눈사람을, 네, 호박, 이걸 벗길 건데, 네, 호박을 벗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네, 어떻게 해야 되냐면, 네, 이 가위로 가까이 되면 내 털 깎기가 나오는데, 네, 이 털 깎기를 누르면, 네, 어떻게 되는지, 네, 한번, 네, 지금 바로, 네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네, 털을, 네, 일단, 네, 털 깎기 누르면, 네, 과연 이, 지금 이 뭐죠? 네, 호박이 떨어져서 나오는지, 네, 그걸 알아보려고 해서, 네, 호박을 버렸습니다. 자, 삼, 이, 일, 뿅! 이 이상한데? 음, 어, 자, 너희 둘이, 자, 자, 여기다가 또, 어, 자, 일단, 자, 결과는, 음, 아주 이상하게 생겼습니다. 이게, 진짜 참 이게, 이상하게 생겼어. 다 싹둑, 싹둑, 싹둑. 음, 제작자가 진짜 엄청 귀찮나 보다. 음, 그럼 오늘 시험 영상은, 네, 이렇게, 네, 눈사람의 호박 이 머리에 있는데 이 투구인가? 네, 이거 벗기면 어떤 모습이 나오는지, 네, 어떻게 알아봤는데, 네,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그럼 여기서 빠이, 빠이빠이.